여러분들이 저에게 물어보겠어요. 목사님, 복음주의자들이라는 게 뭡니까? 라고 질문 던질 거예요. 복음주의자들이라는 건 간단해요. 삼위일체 하나님 믿고, 기독론 믿고, 구원론 믿고, 쭉 나오다가 성결론 뭐 믿는데 종말론에 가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과 구원주 되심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믿는 것만이 아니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이 있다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거에서는 구원이 없다. 그 다음에 뭐냐면요, 이 복음주의자들은 뭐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 왔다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는 준비하자. 또 뭐냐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우리는 나그네다. 이제 우리 아미에서는 거기에다 더해서 뭐예요? 학생이다 라고까지 믿는 자들이에요. 네. 이런 자들을, 예, 복음주의자들이다 그런다고요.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외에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믿음이기 때문에 종교 다원주의자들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다원주의자들은 복음주의자들이라 말하지 않아요.